요즘 무선 청소기가 없는 집이 없을 정도로 무선 청소기는 휴대성과 효율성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인기가 많다 보니 시중에는 다양한 제품이 출시되어 어떤 무선 청소기를 구입해야 할지 고민하시고 계실 텐데요. 오늘은 무선 청소기 구매 고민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리기 위해 맘카페에서 추천하는 가성비 무선 청소기 탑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소개해드릴 추천 제품들은 가격이 비싼 대기업 제품이 아닌 성능이 뛰어나지만 가격이 저렴한 가성비 제품을 위주로 선별했으며 맘카페뿐만 아니라 여러 커뮤니티 실사용 후기를 비교 검토해서 선정했으니 무선 청소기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 분이라면 자신있게 추천드립니다. 추천 제품 소개에 앞서 무선 청소기 구매 전에 고려해야 할 선택 기준에 대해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선 청소기 선택에 있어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점이라면 바로 흡입력입니다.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시지 않는 분이라면 무선 청소기가 메인 청소기가 되실 텐데요. 이럴 경우에는 백오십 에어와트 이상을 권장드립니다. 에어와트는 흡입력을 나타내는 단위로 파스칼로 표기되기도 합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흡입력이 높을수록 빠르게 이동하면서 청소를 해도 깨끗하게 흡입이 되기 때문에 청소시간과 그에 따른 피로도도 줄일 수 있습니다. 무선 청소기에서 두 번째로 중요한 부분은 사용시간입니다. 흡입력이 좋은 청소기는 당연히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므로 오랫동안 사용하려면 넉넉한 배터리 용량이 필수적입니다. 배터리 용량은 수치로 말씀드리면 가늠이 안 될 수 있어 평수별 무선 청소기 평균 사용시간을 알려드릴 테니 구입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무선 청소기 구매 시 무게중심을 확인해주면 좋습니다. 최근 시판되는 무선 청소기 형태는 무게중심에 따라 형태가 달라집니다. 모터와 먼지통이 위쪽에 있는 상부형과 아래에 있는 하부형으로 나뉩니다. 각 형태는 장단점이 있지만 성능에는 크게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상부형 청소기의 무게가 무겁게 느껴지지만 소파, 침대 및 좁은 공간 청소가 유리합니다. 하부형 청소기는 무게가 상부형 비해 가볍게 느껴지기 때문에 손목 부담이 적은 반면 좁은 공간을 청소하기에 상대적으로 불편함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무선 청소기 구매 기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본격적으로 가성비 무선 청소기 탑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소개되는 모든 제품의 저렴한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제품은 아이룸 차이슨 무선 청소기입니다. 제품의 스펙은 흡입력 사만 이천 파스칼, 소비 전력 삼백오십 와트, 배터리 용량 이천이백 암페어, 충전시간 네 시간, 최대 사용시간 사십 분, 무게 이 점 삼 킬로그램. 가성비 무선 청소기의 대명사 차이슨 무선 청소기는 처음엔 다이슨의 짝퉁 버전으로 출시되었지만 지금은 계속 업그레이드되어 다이슨에 버금가는 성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삼백오십 와트 모터로 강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사용시간 사십 분으로 모든 평수의 가정에서 사용 가능하고 거치와 충전 브러쉬 보관 올인원 제품으로 물걸레 청소도 가능합니다. 아울러 평생 전문 상담사와 전문 엔지니어를 통해 유선전화로 언제든 편리한 상담 및 에이에스까지도 가능한 제품입니다. 총 오백구십 개의 상품 리뷰에도 별점 오 점 만점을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 제품은 디베아 올인원 뉴 무선 청소기입니다. 제품의 스펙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흡입력은 이만 삼천 파스칼, 소비 전력은 이백사십 와트, 배터리 용량 이천육백 암페어, 충전 시간은 약 네 시간, 최대 사용시간은 약 오십 분, 무게는 영 점 구삼 킬로그램입니다. 이 제품은 모든 종류의 액세서리가 제공되는데도 십만 원 중반의 저렴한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물걸레 키트까지 기본 구성에 들어있고 물걸레도 두 가지 종류가 있어서 활용도가 좋고 자동 물공급급 시스템으로 마르지 않게 회전 물걸레로 흡입이 가능한 형태와 탈부착이 가능한 간편한 키트 형식으로 진공청소와 물걸레질을 동시에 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추가로 틈새 브러쉬, 침구 브러쉬, 다양한 브러쉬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용 방식은 버튼식이 아닌 트리거 방식으로 눌렀다 멈췄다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먼지통은 원터치 먼지 비움과 물청소가 가능합니다. 원룸이나 작은 공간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해 보이며 가격 부담이 적은 제품을 찾으신다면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제품은 캐치웰 씨엑스 프로 매직타워입니다. 제품의 스펙부터 살펴보면 흡입력 이만 오천 파스칼, 정격 전력 삼백오십 와트, 배터리 용량 이천오백 암페어, 충전시간 약 여섯 시간, 최대 사용시간 육십 분, 무게는 약 이 킬로그램의 제품입니다. 오 년 동안 무상 보증을 해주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청소기 먼지통을 자동으로 비워주는 매직타워를 함께 구매할 수 있는데 가격은 이십만 원 후반대입니다. 이 매직타워는 먼지통만 비워주는 것이 아니라 먼지통을 비울 때 발생하는 미세먼지를 차단해주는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먼지통은 모두 분리해서 물청소까지 가능한 점이 굉장히 편리했고 제품의 액세서리 중에 브러시즈 소스형 브러쉬가 있는데 좁은 틈새라 청소기가 닿기 어려운 곳까지 수월하게 청소를 할 수 있어 좋습니다. 가성비 가격에 고성능 제품을 찾으신다면 집에서 메인 청소기로 들여놓아도 괜찮겠다는 생각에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제품은 삼성 비스포크 제트 무선 청소기입니다. 흡입력 이천이백 파스칼, 배터리 용량 이천이백 암페어, 충전시간 삼 점 오 시간, 최대 사용시간은 백이십 분, 무게는 약 이 점 사사 킬로그램의 제품입니다. 이백이십 와트의 높은 흡입력을 가진 삼성 무선 청소기는 다양한 장점을 갖고 있는데요. 가격은 사십만 원대이므로 현재 삼성 무선 청소기를 구매하려고 결정하셨다면 새로운 모델 출시로 가격이 내려간 지금이 기회입니다. 다양한 장점들 중에 배터리를 보면 일반 모드 기준에서 최대 백이십 분, 강력 모드 기준에서는 최대 육십 분을 사용 가능한 배터리입니다. 배터리가 기본 구성으로 두 개가 있는데 오 년 후에도 성능이 칠십 퍼센트 유지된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또한 엘시디 디스플레이로 배터리의 충전 상태, 흡입세기 사용시간 등이 모두 표시되어서 사용하기에 매우 편리합니다. 필터 청소의 경우엔 사이클론 모터 필터, 고성능 필터까지 모두 분리해서 물세척이 가능합니다. 일체형 디자인으로 거치와 동시에 자동 먼지 배출이 가능하고 미세먼지 배출 차단과 항균 케어 기능도 있어서 먼지 봉투에 모인 먼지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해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물 분사는 청소기의 버튼을 누르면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삼성 무선 청소기를 사십만 원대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지금 시점에서 성능 대비 봤을 때는 가성비가 최고라 강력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네 가지 무선 청소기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영상에서 소개된 모든 제품의 저렴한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이번 영상으로 우선 청소기 구매에 대한 고민이 해결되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현명한 쇼핑을 도와드리는 뭐살까요 였습니다. 감사합니다.